미스스한 이야기, 오늘은 영국에서 가장 위험한 동굴로 탐사를 떠났던 여섯 명의 탐험가가 턱 밑까지 물이 차올라오는 공포 속에 수장된 사건, 영국 역사상 가장 끔찍한 지하 수몰 사고로 기록된 모스데일 동굴 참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초반 영국 항공기 공장에서 일하던 젊은 엔지니어 밥 리키는 아무도 가본 적 없는 미지의 장소를 찾아 영국 요크셔 데일스 북부의 고원지대로 향했습니다. 모스데일이라 불리는 외진 지역으로 깎아지른 절벽과 바위가 끝도 없이 펼쳐져 있는 곳이죠. 절벽을 오르던 밥은 모스데일 스카라고 불리는 절벽의 하단부에서 계곡 물줄기가 바위더미 틈으로 사라지는 기이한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콸콸 틀어놓은 물이 화장실 세면대 배수구 안으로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계곡의 물줄기가 한순간에 땅속으로 사라지고 있었죠. 이 많은 물이 다 어디로 가는 거지 궁금증이 생긴 밥은 수수께끼를 해결하기 위해 자료를 찾아 헤맸습니다. 하지만 지도에도 나오지 않는 절벽지대와 관련한 기록이 남아 있을 리 없었죠. 밥의 이야기를 들은 동료들은 그저 신비로운 자연현상일 뿐이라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습니다. 하지만 밥은 그 바위 더미 아래 어딘가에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공간이 숨겨져 있을 것이라고 확신했죠. 밥 리키보다 한 발 앞서 영국 요크셔 데일스 북부의 고원지대를 탐사 중이던 영국 동굴학회 창립자 엘리 심프슨 역시 고원지대 아래에 아직 발견되지 않은 거대한 동굴이 존재할 거라 믿고 있었습니다. 방대한 양의 지질 기록과 폐광 지도를 모아 연구를 이어가던 엘리는 홀로 고원지대를 탐사하고 다닌다는 밥의 이야기를 전해 들었고, 두 사람이 의기투합하면서 영국 역사의 한 획을 그은 모스데일 동굴 탐사대가 결성되었죠. 탐사 초기엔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동굴 탐사는 극한의 체력과 인내력을 요하는 위험한 활동이기 때문에 보통 남성 중심으로 팀을 꾸리는데요. 천구백사십 년대 당시 젊고 건강한 남성은 대부분 제이 차 세계대전에 징집되어서 탐사대에 동원할 인력이 없었죠. 두 사람은 인력을 채우기 위해 밥과 함께 항공기 공장에서 일하던 여성 동료들을 모아 탐사대를 만들었습니다. 사실 요크셔 데일스 북부의 고원지대 일대에는 오래전 광부들이 남긴 이야기가 전설처럼 떠돌고 있었습니다. 땅속 아래 어딘가에 노인의 동굴이라 불리는 거대한 공간이 존재한다는 이야기였는데요. 밥은 노인의 동굴이 실존한다고 믿었으며 동굴을 찾을 수 있는 유일한 단서가 바위더미 틈으로 사라지는 물줄기라고 생각했습니다. 밥의 주장에 따라 탐사대는 모스데일 스카 절벽 아래 바위지대를 집요하게 뒤지기 시작했죠. 여느 때와 같이 바위 더미를 조사 중이던 천구백사십일 년 오월 삼십일일 밥은 입에 물고 있던 담배 파이프를 떨어뜨렸습니다. 파이프를 집으려 손을 뻗은 순간 돌 틈 사이에서 차가운 바람이 불어왔는데요. 손끝에 닿는 찬 공기가 불어오는 지점으로 가보니 작은 물웅덩이가 있었습니다. 물웅덩이가 생각보다 깊다는 것을 확인한 밥은 무언가 결심한 듯 그대로 물속에 몸을 던졌죠. 웅덩이 안은 어른 한 명이 겨우 통과할 만큼 비좁았고 얼음장처럼 차가운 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턱 끝까지 차오르는 숨을 참으며 웅덩이를 더듬어 기어 올라간 끝에 마주한 것은 끝없이 펼쳐진 지하 공간이었죠. 마침내 전설 속에서만 존재하던 노인의 동굴을 만나게 된 것이었습니다. 밥은 이날 발견한 동굴 입구에 화장실 세면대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물속에 몸을 던지고 파이프처럼 좁은 수로를 통과하지 않으면 동굴로 진입할 수 없기 때문이죠. 동굴 입구가 발견된 직후 본격적인 탐사가 시작됐습니다. 과 엘리를 주축으로 한 탐사대는 진흙과 물이 가득한 수로를 기어가며 동굴의 구조를 하나하나 기록해 나갔죠. 가도 가도 끝이 나오지 않아서 포기하고 돌아오는 경우가 허다했으며 입구까지 돌아갈 힘조차 떨어져 구덩이를 파고 밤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행들은 동굴 내부 구간에 각각 별칭을 붙였죠. 너무 비좁아 장시간 포복 자세로 통과해야 하는 낮고 좁은 수로는 브레이커, 가장 긴 수로에는 마라톤 크롤이라고 부르는 식이었습니다. 특히 동굴의 가장 깊은 곳으로 가는 마지막 통로인 마라톤 크롤은 높이 이십오 미터, 폭이 육십 센티미터 남짓한 지하 통로가 이백칠십 미터 이어지는 하이라이트 구간이었는데요. 탐사대의 악전 고투 끝에 천구백사십일 년 후반 약 육 킬로미터에 달하는 동굴 지도가 완성됩니다. 탐사로는 사람이 갈 수 있는 곳만 기록할 수 있어서 지도로 제작된 구간은 극히 일부였으며 당시 장비와 의복으로는 들어갈 엄두도 내지 못한 구간이 아직 잔뜩 남아있었죠. 초기 탐사를 통해 밝혀진 사실은 한 가지였다. 모스데일 동굴은 광활한 바위 더미 아래 광대한 미로 형태로 존재한다. 상상을 초월할 만큼 거대하고 복잡한 동굴의 완벽한 지도로 구현하는 것은 처음부터 불가능한 일이었다. 천구백사십칠 년 탐사 결과와 지도가 정식으로 발표되면서 모스데일 동굴은 영국에서 가장 탐사하기 어려운 동굴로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이후로 몇 년에 걸쳐 수차례 탐사가 이어졌지만 결국 지도는 완성되지 못했죠. 아이러니한 것은 미완의 지도는 오히려 탐험가들의 도전 욕구에 불을 붙이는 결과를 낳았다는 것인데요. 초기에는 극한에 가까운 환경과 제이 차 세계대전의 여파로 동굴을 찾는 탐험가가 거의 없었지만 얼마 안가 탐험가들 사이에서 모스데일 동굴 탐사 또는 완주가 숙원이자 로망으로 여겨지면서 전 세계에서 수많은 도전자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육 세 젊은 탐험가 데이브 애덤슨이 이끄는 십 인의 탐사대도 그들 중 하나였죠. 천구백육십칠 년 유월 이십사일 토요일 오후 두 시경 리즈 대학의 탐험 동아리를 포함해 대학 동아리 회원으로 구성된 십 인의 탐사대가 모스데일 동굴로 향했습니다. 탐사대의 리더격인 데이비드 아담스는 모스데일 동굴의 미개척 구간을 탐사한 뒤 정밀 지도를 만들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가진 인물이었죠. 목표를 이루기 위해 모스데일 동굴 최초 발견자인 밥 리키에게 요청해 지도와 자료를 받고 지난 몇 년간 동굴 답사까지 마친 상태였는데요. 긴 준비 끝에 드디어 천구백육십칠 년 여름 동굴의 가장 깊은 곳까지 동행할 팀원을 모아 탐사를 시작한 것이죠. 탐험대는 당시 십칠 세로 가장 나이가 어렸던 마이클 라이언을 비롯해 이십일 세 동갑내기 존 오든, 짐 커닝엄, 존 셰퍼드, 이십삼 세 콜린 비커스, 데이비드의 절친이자 얼마 전 결혼한 이십사 세 새신랑 제프 부아로와 약혼녀인 이십이 세 모렉 포브스까지 대부분 이십 대 초반의 청년으로 구성돼 있었습니다. 그중 여성 멤버인 모렉과 콜렛은 동굴 탐사 경험이 전무했기 때문에 입구까지만 따라갔다가 주변을 간단히 둘러보고 나오기로 했죠. 한시라도 빨리 아무도 탐사하지 못했던 미지의 영역으로 들어가고 싶어서 잔뜩 들뜬 상태였다. 다만 마음 한켠에는 일말의 불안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일기예보에 뇌우를 동반한 폭우가 내릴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 있었기 때문이다. 탐사가 시작되기 직전 존과 짐은 일기예보 얘기를 꺼내며 날씨가 심상치 않아 이번 탐사는 아무래도 무리일 것 같다고 의견을 냈습니다. 사실 날씨는 동굴 탐사에 아주 중요한 요소인데요. 한번 동굴에 들어가면 좁고 밀폐된 공간에 갇힌 신세가 되기 때문에 대피하기가 어렵고, 만약 동굴 내부에 있는 동안 폭우가 쏟아지면 순식간에 물이 차올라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데이비드 역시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어렵사리 팀을 결성하고 이제 막 본격적인 탐사를 시작하려는 찰나인데 단지 날씨가 안 좋아질까봐 철수한다는 것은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데이비드는 긴장한 팀원들을 보며 절대로 물이 차오르지 않는 안전한 장소들을 확인해 두었으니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자신만만하게 앞장섰죠. 팀원들은 불안한 내색을 애써 감추고 그 뒤를 따랐습니다. 그런데 내심 불안했던 존과 짐은 여성 멤버들의 안내자를 자처하며 미리 나가 있겠다고 의사를 밝혔죠. 탐사에서 발을 빼려는 두 사람을 보고 동갑내기 친구 존호드는 여자들 핑계대면서 겁먹고 도망치는 건 아니냐고 비웃기도 했습니다. 미리 세워둔 계획에 차질이 생기는 것을 원치 않았던 데이비드는 잠시 고민했지만 마지못해 멤버들의 탈출을 허락해 주었죠. 결국 탐사대는 동굴 입구에서 두 팀으로 갈라졌습니다. 데이비드를 리더로 한 여섯 명의 주력팀은 폭약과 장비를 챙겨들고 미개척 구간을 향해 전력 질주하듯 들어갔습니다. 무리에서 빠져나온 네 명은 천천히 입구 주변을 둘러보다가 적당한 선에서 탐사를 마치고 오후 다섯 시경 동굴을 빠져나왔죠. 모렉은 동굴 인근의 작은 헛간에서 약혼자인 데이비드를 기다리기로 했고, 존과 짐은 콜렛을 먼저 베이스 캠프에 데려다주기 위해 인근 마을인 잉글턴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차를 타고 나가는 길에 하늘에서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했죠. 걱정했던 게 민망할 만큼 적은 양이었기에 괜히 귀한 탐사 기회를 날려먹었다는 후회가 몰려왔습니다. 그 시각 주력팀 멤버들은 좁고 거친 석회암 틈새를 통과하며 삼 점 이 킬로미터 지점까지 내려갔습니다. 좁은 통로 내부에 물이 가득 차 있어 익사라는 이름이 붙은 구간을 지나 뾰족하고 날카로운 벽면으로 이루어진 러프 구간을 건너 무릎 브레이커도 무사히 통과했죠. 이제 이백칠십 미터 길이의 지하수로 마라톤 크롤만 지나면 목적지인 머드 동굴 남쪽 끝에 도착할 예정이고, 폭파 및 발굴 작업을 수행한 뒤 자정 전에는 밖으로 나갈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저녁이 되면서 빗방울이 점점 굵어지더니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세 시간 동안 이 점 오 센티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퍼부었고 동굴로 흘러드는 계곡물이 순식간에 불어나면서 작은 물웅덩이가 고여있던 동굴 입구 일대가 물에 잠기기 시작했죠. 바깥 상황은 급박하게 흘러갔지만 안타깝게도 동굴 속 깊이 탐사 중이던 멤버들은 바깥 소식을 알 길이 없었습니다. 몇 시간 전 포복 자세로 기어 들어왔던 좁은 수로로 점점 더 많은 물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는 사실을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죠. 마라톤 크롤의 끝지점인 파마라톤 지점을 향해 가던 도중 갑자기 사방에서 천둥 같은 굉음이 들려오기 시작했죠. 폭우에 불어난 급류가 동굴 속으로 밀려드는 소리라는 것을 알았을 때는 이미 너무 늦은 후였습니다. 낮은 포복 자세로 통과하고 있던 멤버들은 턱 밑으로 시커먼 물이 올라오는 악몽 같은 상황을 마주했죠. 앞을 향해 죽어라 속도를 냈지만 설사 무사히 통과한다 해도 살 수 있을지는 몰랐습니다. 선두에선 데이비드는 멤버들의 이름을 크게 부르며 조금만 더 가면 된다고 소리쳤죠. 마라톤 크롤만 벗어나면 물이 차오르지 않은 공간으로 올라가서 물이 빠지길 기다릴 수 있을 것이고 어쩌면 밖에서 기다리던 약혼녀가 이미 구조대를 불렀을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동굴 전체가 물로 가득 차올랐습니다. 한편 작은 헛간에서 약혼자 데이비드가 돌아오길 기다리다가 깜빡 잠이 들었던 모렉은 귀를 때리는 빗소리에 눈을 떴죠. 급히 동굴 입구 쪽으로 나가보니 물이 걷잡을 수 없는 속도로 불어나고 있었는데요. 모렉은 발만 동동 구르며 일행들이 어서 나오기를 기다렸죠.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멤버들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밤 아홉 시가 되었을 때 작은 물웅덩이였던 동굴 입구는 커다란 호수로 변해버렸죠. 약혼자가 올라올 출구가 완전히 물밑으로 사라졌다는 게 실감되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동굴 입구에는 모렉 혼자뿐이었고 누군가에게 연락을 할 수도 없었죠. 천구백육십칠 년 당시엔 휴대전화가 보급되기 전이며 무전기도 가지고 있지 않았습니다. 모렉은 눈을 뜨기 힘들 만큼 쏟아지는 폭우를 뚫고 마을 방향으로 무작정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진흙투성이 비탈길을 사 킬로미터 가까이 내달려 인근 농장에 도착한 모렉은 헐떡거리며 도움을 요청했죠. 동굴 아래 사람들이 갇혀있어요. 살려주세요. 농장주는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열한 시 십 분부터 영국 전역의 동굴 구조대가 긴급 소집됐습니다. 전례 없는 규모의 모스데일 동굴 구조작전이 시작된 것이죠. 가장 먼저 출동한 것은 어퍼 워프데일 산악 구조대였습니다. 산악 조난구조에 특화된 구조대였지만 동굴 구조는 해본 적이 없었으며 게다가 상대는 영국 최고 난이도의 미지 동굴이었죠. 구조대는 거대한 호수로 변한 모스데일 입구를 망연자실한 채 바라보았습니다. 억수 같은 비가 쏟아지는 가운데 동굴은 완전히 물속에 잠겨 있어서 내부로 접근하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 보였거든요. 곧이어 소방차 중장비 트랙터가 우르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인근 군부대에 있던 수백 명의 군인도 구조작업에 동원되었죠. 군인들은 쏟아지는 폭우 속에서 진흙을 파내기 시작했습니다. 동굴 입구로 향하는 물길을 돌리기 위해 맨손과 삽으로 밤새 땅을 파서 폭 일 점 팔 미터, 깊이 삼 미터, 길이 구십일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배수로를 만들었죠. 돌과 만포대의 모래주머니를 쌓아서 높이 삼 미터, 두께 사 점 오 미터, 길이 육십사 미터의 임시 댐도 쌓아 올렸습니다. 날이 밝을 무렵 구조작업에 참여한 군인들 대부분이 탈진해 진흙탕에 쓰러질 만큼 고된 작업이었죠. 더 이상의 작업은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던 순간 빗길을 뚫고 자동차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청년들이 실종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인근 지역에서 자원봉사자들이 모여든 것이죠. 유명한 동굴 탐험가 등의 전문가들도 속속 모여들면서 동굴 입구 주변에는 임시본부와 부상자들을 위한 텐트 촌까지 차려졌습니다. 현장에 나와있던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단 하나 동굴 속에 갇힌 청년들을 구해야 한다는 일념뿐이었죠. 다행히 하룻밤 사이 쌓은 댐과 수로 덕에 동굴 입구의 물이 조금씩 빠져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뒤인 유월 이십오일 오전부터는 열아홉 대의 소방차가 동원돼 펌프로 물을 퍼냈죠. 마침내 동굴 수위가 눈에 띄게 낮아지자 동굴 탐험가 짐 에이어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영국의 전설적인 탐험가이자 여러 차례 구조작전에 참여해본 인물이었죠. 사실 짐 에이머는 심한 죄책감을 느끼고 있었는데요. 탐사대의 리더 데이비드가 일주일 전 동굴에 함께 가달라고 청했을 때 단호하게 거절한 뒤였기 때문이죠. 짐 에이머는 영국의 수많은 동굴을 누비고 다니는 가장 유명한 탐험가지만 늘 모스데일만은 가지 않는다고 공언해왔다. 자연과 러시안 룰렛을 벌이고 싶지 않다는 게 그 이유였다. 짐 에이머는 데이비드에게 탐사 계획을 들었을 때 더 적극적으로 말리지 않은 것을 후회하며 자신의 발로 절대 들어가지 않겠다고 맹세했던 모스데일 동굴 속으로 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짐 에이머가 이끄는 이 차 수색팀에는 하루 전 팀을 이탈했던 존과 짐도 포함되어 있었죠. 두 사람은 구조대의 만류에도 친구들을 구해야 한다며 잠수복을 입고 수색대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동굴 내부는 처참했습니다. 한 사람이 겨우 통과할 만큼 좁은 통로 곳곳에 떠내려온 나뭇가지와 부유물 잔해가 걸려 있었고 흙탕물이 완전히 빠지지도 않아 군데군데 고여 있었죠. 수색대원들은 몸을 최대한 낮추고 좁은 수로를 통과해 점점 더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사실 실종자를 찾아 동굴 속으로 들어온 것 자체가 목숨을 건 여정이었죠. 마침내 동굴의 최심부로 들어가는 마라톤 크롤에 다다랐을 때 수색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건장한 남성의 경우 몸을 비틀면서 움직여야 겨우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 좁은 마라톤 크롤의 구조 특성상 되돌아 나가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만약 반대편에서 생존자가 나오고 있다면 빠져나올 길이 막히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었거든요. 짐 에이머는 생존자들의 이름을 부르며 사람이 나오고 있는 것은 아닌지 재차 확인한 뒤 베테랑 동굴 탐험가 몇 명을 먼저 들여보냈습니다. 좁은 수로를 엎드린 채 기어가던 선발대는 좁은 물웅덩이 속에서 이미 차갑게 식어버린 다섯 구의 시신을 발견했죠. 결국 데이비드 일행은 마라톤 크롤을 빠져나가지도 못한 채 좁은 수로 속에서 수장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수색대는 시신을 한 명 한 명 연결해 수로 밖으로 꺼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실종자 여섯 명 중 다섯 명을 찾았지만 마지막 한 명 존 오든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다는 것이죠. 수색대는 동굴 어딘가에 있을 존 오든을 찾으려 했지만 바깥에서 다급한 무전이 들려왔습니다. 수색대는 지금 바로 철수하라. 물길을 막으려고 세워둔 댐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곧 무너질 것 같다.
이미 물의 압력에 임시댐 일부가 두 차례나 붕괴되었다. 자원봉사자들과 대기 중인 탐험가 수십 명이 찬물 속으로 뛰어들어 몸으로 구멍을 틀어막고 있지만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상황이다. 수색을 멈추고 어서 돌아오라. 결국 수색대는 힘겹게 찾아낸 다섯 구의 시신이 물에 떠내려가지 않게 고정한 뒤 빈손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색대가 돌아온 뒤 구조대는 즉각 다음 계획을 세웠죠. 다섯 구의 시신을 수습하는 것도 중요했지만 어쩌면 행방불명된 존 오든이 아직 생존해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이 남아 있었으니까요. 동굴의 최초 발견자인 밥 리키도 구조대에 합류했습니다. 밥은 동굴을 가장 오래 많이 탐사했던 자신이 실종자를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해 유월 이십육일 월요일 새벽 직접 소규모 구조팀을 꾸려 동굴로 들어갔죠. 사람들은 당시 오십삼 세인 밥이 직접 수색에 나서는 것은 너무나 위험하다고 만류했지만 밥의 의지는 강력했습니다. 밥 리키는 자신이 찾아낸 동굴에서 여섯 명의 젊은이가 사망하는 참사가 일어났다는 사실에 커다란 책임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았다. 그는 이십육 년 전 동굴 이곳저곳을 탐사했던 기억을 되살려 마지막 실종자 존 오든이 몸을 피했을 만한 장소를 지도 위에 표시했고 부디 살아만 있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다. 동굴로 들어간 밥은 필사의 심정으로 존 오든을 찾아 헤맸지만 그 어디에서도 존을 찾을 수 없었죠. 밥까지 빈손으로 돌아오자 사람들은 존이 급류에 휩쓸려 영영 닿을 수 없는 동굴 깊은 틈으로 떠내려간 것이 아니냐고 절망적인 추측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상황이 이쯤 되자 존 오든의 가족들도 더 이상의 수색을 포기했죠. 유월 이십칠일 화요일 밤 열 시 철수가 결정된 상황이었지만 존 오든의 오랜 친구인 브라이언 보어드먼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수색대를 꾸려서 동굴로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이미 며칠 밤을 새서 만신창이가 된 상태였지만 친구를 동굴에 홀로 남겨두고 갈 수가 없었던 것이죠. 브라이언을 필두로 단 여섯 명의 마지막 수색팀은 어떻게든 존을 데리고 가겠다는 일념 하나로 마라톤 크롤까지 단숨에 돌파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통로 끝자락에서 작은 금반지 하나를 찾아내는데 존 오든의 것이었죠. 반지가 발견된 지점에서 조금 더 앞쪽으로 손전등을 비추자 바위 틈 사이에 한 짝의 등산화가 끼어져 있었습니다. 브라이언은 숨을 죽인 채 손을 뻗어 바위 틈을 더듬었습니다. 하지만 손끝에는 아무것도 닿지 않았죠. 손전등을 위로 비춰보아도 사람의 형체는 보이지 않았는데요. 수색대는 존 오든의 반지와 등산화가 발견된 위치를 바탕으로 한 가지 가능성을 떠올렸습니다. 바위 틈은 성인 남성이 기어 들어가기에는 너무나 비좁고 가파랐지만 존 오든은 살아남기 위해 신발이 벗겨지고 피부가 찢어지는 고통을 감수하고 필사적으로 바위 틈 위쪽으로 기어 올라간 것이 아닐까요? 동료들은 끝까지 생을 포기하지 않고 사투를 벌였을 존 오든의 모습을 머릿속으로 그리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순간 또다시 무전이 울리기 시작했죠. 댐이 무너지기 일보 직전이니 어서 지상으로 돌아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마지막 수색팀은 무거운 발걸음으로 돌아왔죠. 입구에는 전국 각지에서 달려온 구조대원들과 기자들 그리고 구경꾼들까지 뒤섞여 북새통을 이루고 있었는데요. 모두들 한마음 한뜻으로 존 오든이 살아있기를 바랬지만 수색대의 표정을 보고 좌절할 수밖에 없었죠. 하지만 슬퍼만 하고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동굴에 남아있는 시신 다섯 구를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현실적인 문제들이 대두되었죠. 베테랑 탐험가 기준 시신이 있는 지점까지 왕복 다섯 시간이 소요되는 상황에서 엎드려서 겨우 이동이 가능한 좁은 수로를 통해 딱딱하게 굳은 시신을 운반해 나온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무작정 인원을 투입하기에는 이 차 사고의 위험이 너무 높았죠. 그 사이 다시 폭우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임시로 만들어둔 댐도 더 이상 기능을 하지 못하고 있었고요. 결국 영국 정부는 구조 책임자들과 유족들을 설득해 최후의 결단을 내렸습니다. 시신 수습을 포기한다. 또한 오늘부로 모스데일 동굴을 콘크리트로 영구 봉인한다. 동굴의 출입은 완전히 금지될 것이다. 정부의 주도하에 모스데일 동굴 입구는 콘크리트로 완전히 봉인됐습니다. 이후 출입 금지 지역으로 선포되고 공식 지도에서도 완전히 지워졌죠. 영국 동굴 구조 역사상 가장 많은 구조 인력과 자원이 투입되었지만 끝내 아무도 구하지 못하고 비극적인 결말을 맺은 모스데일 동굴 참사에 대한 이야기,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